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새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민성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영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세기쌤입니다.
오늘 선생님들과 할 게임은 마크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오,
배틀그라운드 아, 알죠?
배틀그라운드.
배그가 된다고요, 여기서?
아, 그렇죠. 어, 일단은 시작이라고 입력하면 이렇게 기본적인 아이템을 줄 겁니다. 딱지 날개, 그리고 어, 철곡갱이, 그리고 고기, 그리고 지도. 아, 지도가 있는 이유는 그리고 나서 하늘로 가서 아, 딱지 날개를 이용해서 비행하면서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정 시간이 되면 플레이어들을 한 곳에 모을 거예요. 예, 그때 이제 대결의 시간이 돼요. 물론 도망쳐도 되고 내가 강하다고 생각되면 다른 플레이어를 죽여도 괜찮습니다.
어,
자기장 비슷한 거군요.
아, 그렇죠. 아, 딴 데 혼자 숨어 있으면 안 되니까 강제로 모은 시스템이죠.
음,
근데 마지막 대결이 있어요. 마지막 대결. 아, 마지막 대결은 네 번째 때 마지막 대결을 하는데 꼭대기로 가요. 여기서 말하는 꼭대기는 공중의 어떤 원형의 경기장으로 가서 마지막 대결을 펼치는 거예요.
어, 결승전이 그럴싸하네요.
마지막은 그렇죠.
천공 경기장.
도망칠 수 없도록.
어, 마지막이 아주.
아, 아, 그러면 누가 승리하느냐? 적게 죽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몹을 죽이면 버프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게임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일단 준비라고 쳐주세요.
네.
준비. 죽은, 죽는 값, 즉 죽음 카운트를 영으로 만들어주기 위한 거예요.
음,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하면 십 초 정도의 시간을 줄 거예요. 그럼 그때 동안 딱지 날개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자, 기본적으로 아이템 나왔죠. 딱지 날개 착용해 주세요, 지금. 이제 곧 낙하가 시작될 겁니다.
야,
자기가 원하는 위치로 날아가야 돼요.
오,
오!
오,
오!
자, 원하는 위치로 날아가세요. 자, 어디부터
오, 오,
오, 오, 이거,
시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오, 생각보다 빠른데?
<laughs> 자,
사망했는데요?
저도 왜 벌,
낙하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저 어디죠?
저는 왜 벌써 한번 죽었다고 뜨죠?
자, 벌써 한번 죽었어요. 지금 영빈,
사망했는데요, 저?
거의 사망인데.
영빈쌤.
<laughs>
낙하를 잘해야 돼요. 낙하를 잘해야 돼요.
너무 심하게 떨어졌다는데요.
자, 좋습니다. 저는 안전하게 떨어졌고.
아, 저도 안전하게 떨어졌습니다.
자, 삼지창 저는 주었습니다. 삼지창.
음.
삼지창 아주 좋은 아이템이죠. 자, 아이템을 잘 주우러 다니세요. 곳곳에 있는 상자.
잘 죽고,
어, 다이아몬드 검 발견. 자, 순조로운 출발이죠?
잘, 네, 잘 죽고, 돼지도 잡고, 비도 오네요.
어, 좋습니다.
아, 저 완전 잘 나가고 있는데. 자, 저 사슬 갑옷 입었고, 사슬 갑옷 입고.
아, 무기가 좋은 게 없는데.
어, 저는 지금
어!
오!
황금갑옷, 어, 여기 있다.
발견.
자, 저희 첫, 저희 첫 희생양이 될 저기 민성쌤이 보이네요.
어, 저의 떨어지, 떨어지 위치를 발.
어, 뭐야, 뭐야.
민성쌤!
아, 뭐야.
저,
아, 오지 마세요.
자, 민성쌤 제가 죽였습니다. 민성쌤 아이템은 모두 다 내꺼. 네. 아, 아시겠죠? 선생님들. 자, 아유, 순조로운 출발입니다. 민선생 지금 두 번 죽었습니다.
아, 네, 아, 맞아요. 어떡하죠?
자, 괜찮습니다. 아, 지금이라도 덜 죽으세요. 자, 지금 이 맵이, 아, 보면은, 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아,
무한맵이 아니라는 사실. 무한맵이 아닙니다. 자, 지금 닭을 죽이면 버프를 얻어요.
지도가 오른,
지도를 새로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 지도 사이즈가 작거든요. 그럼 새로운 위치로 갔을 때는 새롭게 지도를 한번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은 새롭게 다른 지역이 보일 겁니다.
무기가 안 나오네요.
자, 저기 한번 또 저기 또 민성쌤 발견.
쪽, 뭐죠? 아, 왜, 왜 저, 아, 왜 저만 오세요?
민성쌤 발견. 민성쌤, 아이고 안타까워라. 아이고 민성쌤, 민성쌤,
안 돼, 안 돼, 도망, 도망, 도망. 아, 왜.
민성쌤. 아, 민성쌤 미안합니다.
아, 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
민성쌤 저 또 발견했네. 자, 자, 아이템 좀 드릴게요.
<laughs> 예?
아이템 드릴게요. 자, 요거 가져가세요.
네, 저,
요거 가져가세요. 자, 너무 불쌍해가지고. 자, 요거. 자, 제가 민선쌤 살려드렸습니다.
어, 뭐, 언제, 뭐, 칼 이거 언제 얻었어요, 이거?
자, 살려는 드릴게.
네, 도망갑니다, 저는.
아, 치열하네요, 그쪽 동네는.
어, 저기 또 발견! 저거 누구지?
어, 저,
누구지?
세기쌤인가요?
누구지? 어, 저 바다 밑에 있나? 누구지?
어?
아,
나, 난가?
누구지?
몰랐네.
아, 저 재생까지 효과 얻었는데 지금 컨디션 아주 좋은 상태인데. 자, 지금 삼 분마다 지금 선생님들은 모이게 돼 있습니다. 삼 분마다 모이게 돼 있습니다.
아, 완전, 오! 완전 똑같은데요, 배틀그라운드랑?
에, 자, 저, 저 지금 전, 전투 모드인데 아무도 보이지 않는다는 이 안타까운 사실. 지금 선생님,
아니, 상민씨 너무 강력해졌는데?
지금 제가, 아, 민성쌤한테 지금 다이아 검 하나 드렸어요. 제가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네, 다 주십시오. 너무 안타까운 접니다.
자, 지금 좀 힌트 좀 주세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이 지금 바닥에 빠져서 지금 나올 수가 없어요.
말 잡고 있는데요?
<laughs>
어, 저기 누구지?
어? 도망, 도망, 도망.
세기쌤이다.
자, 저기 보인다.
도망가야겠다.
저기 보인다.
아, 도망. 도망가.
자, 영빈쌤이 보입니다. 영빈쌤.
한번 붙으시죠.
어, 대결의 시간?
어, 뭐야?
곧, 자, 곧 모입니다. 곧 모입니다. 아! 아, 영빈쌤 근접 공격이 강한데?
어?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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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자, 대결의 시간이에요.
도망!
대결의 시간이에요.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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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죽었어.
도망, 에!
아, 도망가야겠다.
아, 뭐야.
자, 도망가야 돼요. 리스폰 위치에서 도망가야 돼요.
아,
아이템 떨어진 거 죽고.
아, 빨리 도망가야 돼.
빨리 도망가.
아, 아무것도 없어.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누가 화살 쏘네?
쭈빼기.
어. 아이템, 아이템.
여기서 화살 쏴.
저예요, 저.
네. 잡아, 잡아, 잡아.
아!
아!
제가 아이템은 안 주워드리겠습니다. 자, 얼른 주워가세요. 자, 저기 영빈쌤 지금 꽁무니를 내밀고 도망치는 모습이 보이네요.
안 돼, 안 돼. 아이템이 아무것도 없어. 어.
자, 영빈쌤. 아, 황금 갑옷을 입었지만 황금 갑옷은 사실 쓰레기라는 거.
아니, 여기 몹도 세요.
어?
어, 뭐야, 여기. 어, 몹이 왜, 갑자기 몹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뭐야, 뭐, 뭐.
<laughs> 몹이 엄청 나오는데?
몹 잡으세요, 선생님들. 몹 잡으면 버프 얻습니다.
어, 어두워가지고. 오우.
지금 밤인데다가 비까지 오고 있어.
많이도 죽었네.
와, 진짜 없다.
지금 좀비도 조심해서 가야 돼요.
어, 좀비가 엄청 세요.
좀비도 상당히 가, 강력하다.
엄청 세요. 어, 엄청 세. 아, 뭐 누가 화살 쏴.
아쉬워.
<laughs> 저예요, 저.
<laughs>
아, 뭐야 이거. 좀비 왜 이렇게.
잡아, 잡아.
좀비 엄청 센데? 어, 나 죽겠다!
어, 아! 익사했어.
익사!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어, 이제 아이템 좀, 아이템 좀 주우러 다녀야 되겠다.
아, 뭐야, 좀비 없네.
아, 아이템 없어. 자, 여러분들 라이프가 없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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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킬, 일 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한 번 이겼어.
대박.
아, 한 번 잡았습니다.
대박.
아, 축하합니다.
아, 한 번 잡았습니다.
아, 나 활하고 아이템 진짜 많았는데 좀비한테 당했을 때 그때를 노렸네.
상민쌤 한 번 잡혔어요.
사슬 흉갑 입고 지도 찾았다.
음, 음식을 어떻게 먹을 수 있나요?
우클릭 하세요. 어이, 뭐야 이거? 아이, 좀비들이 왜 이렇게 날 난리쳐. 좀비들이. 아, 좀비, 에이, 피해야지.
엄청 많아요, 좀비들이.
어. 아, 씨. 좀비한테 죽다니. <laughs>
자, 지금 스코어 한번 확인하고 갈까요?
너무 많이 죽었어요.
영빈쌤 여덟 번.
아, 맛있다.
오! 야, 민성쌤.
네, 아.
민성쌤 좋은데요? 아, 지금 상자들이 많이 비었어.
저,
이제 빈 상자가 많아.
아,
좀비가 엄청 세.
빨리 낮이 되면 좋겠는데. 아, 이거 낮이 안 오.
아.
아, 빈 상자야 전부 다. 이때는 몹을 잡으세요. 몹을. 몹을 잡고 황금 곡괭이 효과 같은 거 이런 거. 아, 어, 저기 모여있네.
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오, 뭐 좀비들.
오, 오.
오, 엄청 세다니까, 진짜.
아, 아이템이 없어. 아, 큰일 났다.
와, 씨, 엄청 세다.
아, 그래도 상민쌤 한번 잡은 걸로.
아, 제 영빈쌤 지금 돌아다니는 거 보이는데.
살려주세요, 지금.
아, 물에 빠지면 나오기 힘들어.
이런.
<laughs> 오, 이거 뭐야, 좀비가 오고 있어.
아, 이 비오.
아, 이거. 어, 저기 모여있네? 뭐야 이거?
아이, 아이.
세기쌤.
아, 안 돼, 안 돼.
세기쌤.
두 분에서 자, 어, 십 초 뒤 대결의 시간.
세기쌤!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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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아싸!
아이템이 없,
대결의 시간.
오, 세기쌤 아이템 봐.
아이템, 아이템이 없는데.
오, 아이템 많은 거 봐.
세기세, 세기세.
와!
대결의 시간! 대결의 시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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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아, 진짜 이거.
아싸. 자, 선생님들 위치 파악 중.
아, 빈 상자.
자, 저기 세기쌤 보입니다. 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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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아, 좀비다.
아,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좀비 때문에 플레이가 아주 어려운데요. <laughs>
예, 아주 장난 아니지요?
아이템이 없어.
세기쌤 여기 있쥬?
<laughs>
세기쌤, 세기쌤 여기 있쥬?
이건 그냥
무빙.
저기 뭔가 보이는데 다들?
아, 세기쌤 빠르게 도망친다.
이거 뭔가
무빙.
엄청 빠, 어, 아, 좀비가 왜 있나?
와!
세기쌤 죽었쥬?
아, 못 죽였다.
아, 저기 또 누가 있나? 민성쌤 거기 있쥬?
어, 뭐야?
<laughs>
한 발 죽였는데요?
저 지금 힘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상태입니다.
너무 아, 어, 네, 아, 이거, 이거,
아.
힘 버프 받았습니다.
이거 장난 아닌데요?
힘 버프는 닭을 죽이면 버프 받습니다. 참고하세요.
음.
무조건, 무조건 도망가야 되는데?
자, 지금 잠깐, 어? 바로 옆에 있네? 누구지?
어, 도망, 도망.
저 아직 힘 버프 상태거든요? 아이, creeper! 아이! 안 보이는 사, 아, 불사의 토템 발견. 불사 토템. 불사 토템은 한 번 죽어도 살아나는 그런 아이템이죠.
음.
아, 지금 아이템 너무 많아. 어!
어, 누구야?
어!
어, 익사, 익사다에게, 와,
와, 익사?
아,
익사다한테 죽었어요. 어, 뭐야? 누가 자꾸 때리는데?
아, 대박 사건. 몬스터한테 당했어요.
누가, 누가, 누가 활 쏘는데 지금 누구지?
아, 나. 아, 몬스터한테 당했어.
좀비인데? 좀비도 막 활 쏘는데요?
아,
아, 무기가 하나도 없네.
와, 이거 진짜 난감합니다. 몬스터도 엄청 세요, 생각보다.
지금,
최소 보통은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대결의 시간 곧 오거든요?
아, 아, 뭐야,
아,
대결의 시간 곧 오거든요.
뭐야.
대결의 시간 오기 전에 힘 버프 받으세요, 선생님들. 닭 죽여서 힘 버프 받으세요. 자, 영빈쌤, 거기서 혼자서 뭐해요?
저 아이템이 없어요. <laughs> 안 돼! <laughs> 엄청 세다.
아,
야, 이게.
아, 아이템 아까 다 털려가지고. 아이, 좀비. 지도, 지도도 없어서 어디 있는지도 몰라, 이거.
아,
어, 십 초 뒤.
아, 십 초 뒤입니다. 떴어요. 멘트.
지금,
어, 버프, 버프 딱 떨어졌는데? 지금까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아!
아!
아, 큰일 났어.
상민쌤 잡아, 상민쌤.
<laughs> 왜?
쭈빼기.
아니, 지금 뭐, 지금 뭐,
상민쌤.
아!
어, 마지막 대결이야!
뭐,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마지막 대결이에요.
여긴 어디야?
마지막 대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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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떨어지면 죽는 거.
아,
뚝배기, 뚝배기. 떴어.
야! 세기쌤 아이템 봐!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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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케이크 하나만, 케이크 하나만 먹읍시다. 케이크 먹고 하죠, 우리. 케이크 하나만 먹고 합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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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템을 못 잡아.
존버는 승리할 것입니다.
아,
자, 스코어 한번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이.
스-, 저, 저 네 번 죽었고요.
아이템이 다 있어.
오, 세기쌤 세 번 죽었어.
<laughs>
아, 대박. 마지막에서 내가 이겼으면 내가 이겼는데.
그렇죠.
아, 나 진짜.
아.
그 다음 영빈쌤 열두 번.
전 아이템이 아 너무 어려웠어요.
영빈쌤 열두 번. 아, 어떻게 열두 번 죽었죠? 민성쌤 몇 번 죽었죠?
한 삼십 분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아, 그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민성, 아, 누구보다 많이 죽었다, 사실은. 지금, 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것만큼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맞죠? 아, 좋습니다.
예, 별로 세고 싶지 않았어요, 솔직히.
아, 그 <laughs> 마크 배틀그라운드의 승자는 세기쌤입니다.
그래요.
아, 박수.
박수.
오, 추가 추가 추가.
아, 세기쌤 대단합니다. 마크 배틀그라운드였습니다. 선생님 재밌었습니까?
네.
네.
아, 너무 재밌네요.
아, 좋습니다. 이 게임은 사실 많이 하면 할수록 재밌습니다. 아, 팀까지 짜서 하면 더 재밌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아.